이 열 속의 공기들이 팽창하면서 이제 터져요. 가마 속에서 펑펑펑. 만일 펑 소리가 났다 그러면 아, 망했다. 술이나 마시자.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아마 이 영상을 편집하려는 제 동생은 욕하고 있겠죠. 오늘 영상의 주제는 도자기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입니다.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작업하는 모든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한 거지만 생각보다 순서 없이 촬영되는 것 같아서 같은 전공자분들이 보신다면 아, 얘가 이 단계의 과정을 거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도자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모르고 계셨다면 그 영상들을 볼 때 얘가 도대체 뭐 하는 거지? 라고 헷갈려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하는지 모르겠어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6단계로 나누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모든 작가님마다 다 다르기도 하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첫 번째, 흙으로 형태를 만듭니다. 이때는 젖은 흙의 상태입니다. 수분을 가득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흙에 있는 수분들을 모두 말려주는 건조 과정을 거칩니다. 세 번째, 건조된 기물을 900도 이상으로 구워주는 작업을 거칩니다. 네 번째, 초벌된 기물 위에 유약을 입히는 과정입니다. 다섯 번째, 유약을 입힌 기물을 1000도 이상으로 구워주는 작업입니다. 여섯 번째, 유약 위에 장식을 하는 삼벌입니다. 이렇게 도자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총 6단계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부터는 이 6가지의 단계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도자기는 흙과 불의 예술입니다. 그래서 이 불이 어떠한 영향을 흙에 주는지도 공부해야 돼요. 아무리 흙으로 잘 만들었어도 이 불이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작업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가마에 굽는 게 결국엔 불을 이용하는 건데 많은 과정에서 파손이 돼요. 어쨌거나 이제 흙으로 형태를 만들면 끝이 아니고 불이 모든 거를 끝내줄 때까지 저희는 항상 노심초사하게 기다립니다. 꾸준한 실험을 하면서 변동 가능성의 폭을 점점 줄여나가는 과정이에요. 첫 번째, 흙으로 형태를 만드는 과정.
이때 사용되는 흙 속에는 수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가소성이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이 가소성이라는 것을 편집자님께서 아마 여기 띄워주시겠지만 아니,
자니? 잠깐만 내 방에 와줄 수 있어?
아니, 왜?
아니다. 아, 알았어.
가소성이란 외부적인 압력으로 인해 형태가 고정되는 성질을 뜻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단계가 첫 번째 단계. 다만 거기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흙과 흙 속에 공기를 꼭 빼줄 것. 왜냐하면 이 초벌 과정 때 900도 정도로 올라가게 되면 이 열 속의 공기들이 팽창하면서 이제 터져요. 가마 속에서 펑펑펑. 거의 폭탄이랑 다름없어요. 거의 폭탄이에요, 진짜. <laughs> 여러분, 진짜 가마 속에서 펑 소리가 난다니까요. 가마를 기다릴 때 만일 펑 소리가 났다 그러면 아, 망했다. 술이나 마시자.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가마 옆에 있었는데 거기서 펑펑펑펑펑 소리가 났어요. 만일 제 기물이 들어있는 가마였다 하면은 막 이제 그때부터 가마 열 때까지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 터진 게 내 거면 어떡하지? 아, 내 기물 옆에는 누구 기물이 있어? 내 기물이 터져서 걔 거에 막 다쳐가지고 깨지면 안 되는데 막 이런 고민을 하면서 밤을 지새우게 되죠. 옛날에 그런 적도 있었어요. 초벌이 잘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재벌까지 간 거였는데 얼굴을 누가 만들었는데 이 코 부분이 터져가지고 옆에 있던 기물 이렇게 딱 붙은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얼굴을 가지게 되었죠. 안타까운 사건도 많답니다. 항상 제작하는 첫 번째 단계부터 잘 만드셔야 돼요. 공기 없이 공기를 무조건 빼주셔야 돼요. 이제 두 번째 건조 과정인데 만일 첫 번째 과정에서 공기가 좀 들어가게 제작이 되었어도 이 두 번째 과정에서 건조만 100%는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잘 말려주신다면 터질 확률이 굉장히 낮아져요. 건조하는 과정이라는 것은 기물 속에 있는 수분들을 모두 다 제거하는 과정인데 이 수분 속에 있는 산소도 또 말썽을 일으켜서 또 터져요. 또 펑펑펑펑펑 또 잠 못 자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잠에 잘 들고 싶으면 만들 때 잘 만들고 말릴 때 잘 말려서 꼭 가마에 놓자.
이 수분을 빼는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 이 과정에서 잘 못 만든 기물들은 다 갈라지게 됩니다. 이게 되게 웃기죠? 이게 얘네들이 정말 살아있는 것 같다니까요. 그래서 기물의 기벽이 일정할수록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되면 여기에 수분이 많았다가 여긴 수분이 적었다가 여기 수분이 이렇게 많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건조되는 시간이 달라져서 갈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기벽을 일정하게 만드는 습관이 있는 게 참 중요해요. 건조가 다 끝나게 되면 이제 초벌하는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초벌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유약을 입히기 쉽기 때문이에요. 900도 정도에 떼게 되는데요. 이것도 사실 작업마다 온도는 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800도 정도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900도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뭐 다 작업마다 다른 거니까 내 작업에 어떤 상태로 하는 게 가장 좋은지 찾아내는 거예요. 평균적으로는 900도에 뗍니다. 흙이 광물과 물이 섞인 거잖아요. 건조하고 초벌하는 과정에서 광물과 광물 사이에 있던 수분의 자리가 빠지고 공간이 생기게 되면은 유약 속에 있던 광물질들이 이제 그 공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공간이 광물질로 메꿔지겠죠? 그러면은 간격이 치밀해져서 재벌 때 매끈매끈해지는 거죠. 물론 이것도 사실 필수적인 과정은 아니에요. 항상 강조하지만 정답은 없어요. 초벌하고 유약을 바르기 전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단계가 있어요. 하회라고 하죠. 유약 아래다가 하는 모든 과정을 하회 과정이라고 하는데 여기다가 물감을 그릴 수도 있고 도장을 찍어도 되고 패턴을 넣는 것도 있어요. 하회로 그림을 그리고 이제 다시 유약을 바르게 되면 시우는 끝! 유약이 작업의 아이덴티티를 결정하는 정말 중요한 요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유약은 중요합니다. 시우도 중요해요. 모든 과정이 다 중요해요. 이렇게 유약을 입히고 난 다음에 이제 시유된 기물을 들고 재벌을 합니다. 1000도 이상부터 재벌을 한다고 할 수 있어요. 낮은 온도로 재벌을 하냐, 높은 온도로 재벌을 하냐에 따라서 또 작업의 난이도가 다르죠. 확실히 낮은 온도로 뗄수록 기물의 파손율과 변형률이 적어요. 높은 온도로 갈수록 광물들끼리 결합하는 정도가 점점 점점 치밀해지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작품을 하시고 싶으시다면 고온으로 올리셔야 돼요. 높은 온도의 작업일수록 가격이 또 나가는 이유가 있죠. 성공할 확률이 낮으니까요.
재벌은 산화, 환원 이렇게 두 종류로 진행이 돼요. 같은 유약이라도 산화로 떼는 것과 환원으로 떼는 것과 색깔이 매우 다르답니다. 저는 낮은 온도에, 저의 작업은 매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잘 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은 낮은 온도에서 환원 분위기로 작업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재벌이 끝나고 나면 산벌을 하게 됩니다. 유약 위에 입히는 모든 과정을 산벌이라고 해요. 물감도 있고 전사지, 금, 은, 백금, 그 다음에 진주 펄 느낌이 나는 것도 보셨을 거예요. 그것도 산벌입니다. Luster. 이렇게 흙을 성형하는 단계부터 마지막으로 산벌하는 과정까지 모두 대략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무튼 어려워요, 도자기. 어려워요, 도자기. 하면 할수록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막간 홍보할까요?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